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0.11.0로 최신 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새로 최신 버전 새로 기능된 아이템들이 있는데 그걸 한 보여줄게요. 신규에서 고급 들어간다. 평지맵 아니야, 무한맵에서 스트를 맞춰주고 무한맵 크리에이터 월드 생성 됐다. 좋아. 좋은 것 같아. 뭐야? 오, 에피시 말까지 좋구만. 근데 나는 지금 크리인데. 사실은 이렇게 아까 전 시드에서 뭐라 내가 쳤잖아요. 내가 나중에 한번 뭘 보여주겠습니다. 먼저 이걸 보여줄게요. 잠깐만요. 이렇게 자, 먼저 보시면 오늘 보여줄까 한번 보여줄게요. 아니, 이거 그리고 또 그 다음, 아 맞다. 그 다음 이것도 보여줘야지. 이것도 보여주고 이것도 보여주고 됐다. 자, 먼저 스폰 오징어를 한번 볼게요. 오징어 폰에서 원래 없었는데 새로 기능 추가됐어요. 봐보세요. 오징어! 안녕 오징어? 안녕. 안녕. 넌 선장이 데이면 죽니? 뭐야, 너 데이면 죽네. 뭐 죽었다. 안녕. 오징어는요, 바깥에 있거나 뭐 그런데 있으면 이렇게 말라 죽습니다. 이런 물 있는데 설치하면 오징어가 죽지 않고 잘 살아요. 이렇게. 야, 이제 박쥐를 한번 보여줄게요. 박쥐를 보여주자. 박쥐! 박쥐! 와, 박쥐다. 박쥐다. 박쥐 소환절! 박쥐! 내 폰에도 원래 없었는데 이렇게 추가됐죠. 박쥐 소환, 오, 여기 잘 보이겠다. 아. 왜 나간 거지?
얍! 얍! 보이지가 않지? 안 되겠다. 그거 보여줄게. 이렇게 생겼어요. 아. 이거 참 방송을 위해서 이거. 이제 못 가겠다. 이제 못 가겠지? 아. 안 되겠다. 얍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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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얍. 아, 잠깐만. 됐다. 자, 보여줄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한번 다시 또 보여줄게요. 한번 이제 나가겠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네, 다시 보실게요. 안녕, 박쥐요. 안녕, 안녕. 아주 잘 나구나. 원래 폰에서 나는 그 몹들이 없었잖아요. 이제 나요, 이런 거. 그리고 또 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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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트. 아, 맞다. 그리고 또 영은요, 원래 폰으로 영어로 적혀 있었잖아요. 이렇게 게임 돌아가기 옵션 메인 화면 이렇게. 자, 배 한번 타볼게요. 얏. 허리 좀 걸리는 것 같아. 너무 박쥐 소환했나? 얍! 짜사! 에, 뭐야? 이게 물인가? 아, 이제 이렇게 물이 보이잖아. 간다. 뜨. 네, 여기 오른쪽 있죠? 오른쪽을 누르면 신기하게 커브를 됩니다. 커브 되고, 커브가 됩니다. 네. 잠깐만요. 이거 잘 뭔가 랄랄랄랄레 랄랄랄라라. 아, 어디까지 했지? 아, 왼쪽을 누르면 이렇게 열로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왼쪽으로 회전합니다. 아주 반전이죠, 반전. 이게 두 개 다 누르면 앞으로 가고 이렇게. 원래 컴퓨터에서 봤을 때는 배가 빠르죠? 근데 뭔가 좀 느린 것 같아. 느린 것 같아. 그리고 또 이거는 있는지 원래 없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인터넷 쳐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슛, 슛, 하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어디지? 대장간에 가서 여기 파자! 짜자자자, 아, 파요! 안 되잖아. 맞다, 이런 거 설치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오, 좋아, 이거. 오! 이렇게 대장간에서 쭉 봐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. 근데, 있죠? 그래서 바로 여기로 가요. 아, 아니잖아. 아, 죄송합니다. 여긴가? 아, 아니잖아. 여긴가? 아, 여기에요. 아, 여기구만. 이게 뭐냐면 바로바로 엔더 유적입니다. 엔더 유적은 보세요. 이게 0.10.0은 크리로는 여기 못 가고요. 서바이벌로 갈 수 있습니다. 가는데 뭔가 한 일주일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엔더맨 잡으면 이렇게 엔더 눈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엔더 눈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 개나. 잠깐만, 아홉 개인가? 아니, 10개. 10개, 10개 눈을 박으면 이 박조 여기 이런데, 이런데, 이런데. 망했다. 아니에요. 저 크리에요. 이건 냅두자. 자, 있고, 네, 보이시죠? 이렇게 딱 서바이벌 갈 수 있고, 빠질 뻔했다. 한 가지 더 보여줄 게 있어요. 잠깐만요. 서비스 빠져 좀 나가자. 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뭔가 렉이 걸렸어. 렉이 진짜 심한데. 얍, 얍. 자, 아, 왜 이렇게 이뻐, 여기. 내가 이렇게 깊게 팠나? 아니지? 좋아. 좋아, 나이스. 오, 물지형이네. 또 한 가지 추가된 게, 이렇게 보시면, 낚싯대가 있습니다. 보이시죠, 여기? 이 물고기 보이시죠? 날생선, 나연어, 흰동가리, 복어, 뭐야 이거? 의흰생선, 저 말고. 아, 익힌 생선, 익힌 연어가 있죠? 그걸 서바이벌로 잡을 수 있습니다. 보세요. 야! 오, 오, 이렇게 새로운 기능, 컴퓨터 기능이라는 건데, 아, 인챈트도 있었으면 좋겠다. 이 낚싯대가 있죠? 낚싯대로 한 1호 묶구나. 그리고 또 이게 오징어 소환, 이 낚싯대로.
헛! 이렇게 하고, 또 와라! 뭐야, 너 왜 안 오니? 안 오니? 이런, 뭐, 스폰 주민 같은 애는, 잠깐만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얍! 아, 왜 계속 작은 애만 나오는 거지? 좋아, 됐다. 핫! 피하지 마! 좋아, 나이스. 자, 나한테 오세요. 하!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어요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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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? 많이 놀랐죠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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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안 되겠... 아이고, 걸리셨구나. 네, 또 한 가지 보여줄 게 있는데, 잠깐만요. 이거는 서바이벌 되느니. 메인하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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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 죄송합니다. 아, 네, 됐다. 플레이, 플레이. 뭐지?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거. 아, 사망, 사망, 사망잼. 뭐야, 이거? 아, 야, 야, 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메인하면. 아, 이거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, 뭔가, 내가 지금 말해줄게요. 오늘, 이거 마인크래프트에서 좀비 고기가 나와요. 좀비를 죽이면. 그래서, 그 좀비 고기 먹으면 독이 걸립니다. 독이, 뭐야, 독이 걸려요. 그래서, 독 걸리는 걸 보여주고 싶은데, 이거, 시간이 너무 없어서, 아, 왜 렉이 걸리지? 이게 안 돼서, 죄송합니다. 네, 오늘은 할게요. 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네, 고맙습니다.